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필리핀 클락의 썬밸리 골프장에 이렇게 또 와 있습니다. 아, 예. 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름답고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동광 썬밸리 클락이죠. 네, 클락. 자, 골프장의 전경을 이렇게 보시면은 아마 클락에 있는 골프장 중에서는 한국 골프장하고 비슷하게 아주 잘 되어 있는 아주 제일 좋은 골프장이 이 동광 썬밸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네, 한국 같죠? 어떻게 보면은. 네, 나무가 또 이렇게 또 동남아의 풍광을 보여주는 우리 야자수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분들은 지금 퍼팅 연습을 하고 있죠. 자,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1시, 여기 시간이죠. 1시 9분. 1시, 1시 9분이 아니라 12시 30분 정도 됐습니다. 네. 네. 골프의 천국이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가 클락이, 가격도 아주 뭐 한국에 비해서는 상당히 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저희 또 우리 여기 클락에 보면은 또 아주 저 지인들이 우리 제수씨들하고 같이 오늘 9명이 라운딩을 합니다. 여자 우리 제수씨들은 4분이 더 치고 우리 제수씨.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아주 여기 또 염회사도 여기 있죠. 네. 아, 네, 여기 제수씨. 아, 전부 다 이쁜 제수씨더라고 오늘 라운딩을 같이 하는데, 우리 또 오늘 5인 라운딩을 하죠. 아, 우리 현혁이하고. 오늘 완전 도시락이죠. 아, 이 동생이 도시락. 핸들을 20개씩 주고 칩니다. 네, 여기 또, 아, 우리 희준이, 아, 우리, 예. 아, 이분이 뭐야?
캐디 마스터.
아, 마스터. 아, 이분이 또 이 썬밸리 마스터. 아, 예, 잘 부탁합니다. 네. 네, 아, 여기 또, 저 멤버들이. 아, 여기 또, 우리 캐디. 아, 캐디 신났어요. 아, 캐디가. <laughs> 아주 캐디가 신났습니다. 여기도 캐디 있고, 예. 자, 우리 또 선밸리에서 추억의 또 골프를 또 멋진 골프를 치게 됩니다. 아, 추억의 영상. 여러분들도 뭐, 여기 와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은, 아주 날씨가 최고입니다. 1월, 2월 날씨가 아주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도 이제 스타트 라운딩을 해야 되니까 이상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락의 썬밸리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 고맙습니다.